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검찰이 사상 초유의 사태를 일으켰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재판에 일 심에서 사실상 어, 뭐 그렇게 만족할 만한 어, 그런 결과가 나온 것은 아닌 것 같은데, 특히 배임죄 관련해 가지고 국가가 그 환수할 돈이 엄청나게 크거든요. 어, 몇천억 됩니다. 어, 이걸 사실상 포기했다. 그러니까 항소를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그때 유죄 선고 났던 어, 몇몇 있죠. 유동규 등등 해서 남욱, 뭐 이 김만배 등 말이죠. 이 사람들만 이제 항소를 하겠죠. 예. 이제 그럴 경우 어, 그 돈은 날아가고요. 이재명에 대한 재판도 이제, 이제 무의미해집니다. 특히 대장동 관련해서는 이재명은 대장동 재판을 별도로 기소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면 뭐, 어, 지금 분위기 검찰도 저 내년에 이제 없어지고, 어, 그리고 금, 법원도 이재명의 재판에 대해서는 전부 지금 중지를 시켜놨는데요. 어, 이재명 혐의 중에 가장 단위가 크고 규모가 큰 게 이 대장동 사건인데, 에, 지금 이런 식이라면은, 어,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다. 어, 정말 그 마동석, 어, 잘 쓰는 말처럼요. 정말 어이가 없네. 에, 그걸 넘어서 지금 분노가 치솟는, 어, 뚜껑이 열리는 일이죠. 자, 여기서 말이죠. 새벽에 이제 이 뉴스가 나왔었거든요. 어, 이런 새벽에. 그리고 조중동의 반응, 그리고 저쪽 좌파 언론의 반응을 제가 한번 쭉 살펴봤는데요. 어, 새벽에 그때 나왔을 때 이제 특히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의 반응, 그리고 한겨레 신문 등의 반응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헤드라인만 딱 보면 답이 나와요. 최초, 어, 조선일보가 이 인터넷 화면에 배치한, 어, 그 헤드라인은 이거였습니다. 검찰 대장동 일 심 항소 포기, 한동훈 대한민국 검찰 자살, 이거였고요. 이제 시간이 지나서 약 한 다섯 시간 뒤에 조선일보가 이렇게 바꿉니다. 대검 중앙지검 지휘부가 대장동 항소 못하게 했다. 위선에서 못하게 했다 그랬는데, 근데 그 위선이 검찰 내부로, 어, 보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외부에서 뭔가 이게 오더가 들어갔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렇지만 일단, 어, 대검 중앙지검 지휘부가 대장동 항소 못하게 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검찰 수사팀 갑자기 이유 없이 보류, 어, 지시가 내려왔다. 반발하고 있다. 지금 여기 이제 담당 검사들은, 어, 수용하지 못했다, 못한다라고 아주 강경한 입장이라고 하는데 한번 지켜보고요. 여기 조선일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중앙일보입니다. 중앙일보는요, 놀랍게도 이게 최초, 어, 이 헤드라인에 걸렸다가 지금은 홈페이지 일면에 사라졌어요. 이 기사 자체가.
아, 여기 새벽에 있었던 건데, 그러니까 중앙일보는 웃기는 게 이게 얼마나 지금 큰 뉴스입니까? 이거를 그냥 그 여론을 떠보기 위해서라도 계속 이렇게 배치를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에, 노출이 잘 되는데 말이죠. 벌써 이건 지우고 없더라고. 그리고 물론 어디 기사는 있죠. 있지만 일면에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예, 중앙일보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뭐 그야말로 전대미문, 어, 금치, 뭐 대한민국 헌정사 이래로 사상 초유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것을 어, 뭔가 이렇게 비중 낮게 의도적으로 이렇게 처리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검찰 대장동 항소 포기, 수천억 배임액 환수도 사실상 막혔다. 이게 정말, 나, 정말 나라입니까? 수천억 진짜 누구 아 이름입니까 이게? 자, 중앙일보는 이렇고 말이죠. 놀랍습니다. 이런 기사가 어, 일면 최, 어, 정상에 탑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뭐 찾아도 없어 지금 보니까요. 자, 이렇고요. 자, 다음은 동아일보입니다. 동아일보는요, 검찰 대장동 일당 일심 항소 포기, 한동훈 대한민국 검찰 자살했다. 대장동 실형 선고 남욱, 검사가 배 가르, 가르겠다는 이야기까지 했다. 어, 자, 요게 이제 그 제일 먼저 동아일보가 이제 쏟아낸, 어, 그 헤드라인이고요. 한동훈이 이렇게 자꾸 나오는 이유는 여기에 대해서 가장 빨리 반응했어요. 보니까 가장 빨리. 그것뿐입니다. 뭐 다른 이유는 없고, 국민의힘에서는 아직 공식 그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도 느리네 정말. 그러니까 빨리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다가, 어, 아니면 그 에스엔에스 이용해가 다른 에스엔에스 이용해서 올리면은, 어, 바로 이렇게 신문사에서 혹은 언론사에서 이걸 캐치하거든요. 어, 한동훈이 제일 빨리, 예, 이번에 이 이제 검찰 항소 포기에 대해서 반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지금 나오는 겁니다. 자, 도, 동아일보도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바뀝니다. 대검 중앙지검 지휘부가 항소 막았다. 조선일보가 똑같, 똑같죠. 어, 대장동 수사 공판팀에서 지금 반발하고 있다. 십일월 팔일 영 시 대한민국 검찰 자살, 한동훈 항소 포기 비판. 여기 이제 시한이 십일월 팔일 영 시까지였거든요. 이때부터 그냥 이제 더 이상 항소를 못합니다. 정해진 시간이 이제 지났기 때문이에요. 여기 동아일보의 에, 보도 내용들이고요. 헤드라인을 보면은 어느 정도 이렇게, 에, 상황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요, 문화일보죠. 조중동문이죠. 자, 검찰 대장동 비리 사건 항소 포기, 한동훈 검찰은 자살했다. 권력 눈치 보기나 오더 받은 것 주장. 자, 이게 오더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틀린 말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걸 갖고 이제 국민의힘이 총공세를 펼쳐야 됩니다. 어, 김현지를 갖고 결국에는, 어, 거대 이슈로 만들지 못하고 국감도 끝나버렸고, 지금은 김현지보다도 김건희 여사가 김현지를 덮었습니다. 완전히 지금 난리 났습니다. 거기 우파 유튜버들이 김건희 여사 이야기를 안 해서 그렇지, 아유 정말 난리입니다. 난리.
자, 어쨌거나 그거를 또 이걸로 덮어야 돼요. 예, 그렇다면은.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싸울 수 있는 어떤 그런 재료가 떨어졌다라고 봐야죠. 예, 그래서 어차피 결과는 이렇게 나왔지만 검찰보다도 외압, 어, 오더, 외부 오더가 어디냐, 여기다가 정조준해서 어, 그, 대판 싸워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소위 이제 보수 언론으로 이제 분류됩니다. 어쨌거나 이제 이 사계 에, 신문사의 이제 이 보도 내용을 제가 헤드라인을 통해서 한번 분위기를 한번 살펴봤고요. 에, 자, 다음은 어, 여기 이제 좌파 언론 한겨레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검찰 대장동 비리 사건 항소 포기, 이 대통령 재판 관련돼 논란 예고. 자, 이재명이 본인이 직접 거기 에, 재판 받는 그 재판부는 아닙니다. 이재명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별도로 기소가 돼 있어요. 이, 당연히 이제 이게 연관이 있죠. 왜냐하면 이 재판 과정에서 어, 이재명은 약 삼백 몇 번이나 거론은 됐어요. 거기 보면은 어, 뭐 재판 과정에서 뭐 이재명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뭐 공판 어, 조수에서도 그거 다 나와 있고 뭐 이런데, 다만 이제 여기 이제 그 관계된 어, 사람들이 이재명 혐의를 자꾸 줄여가는 쪽으로 발언을 해놔가지고 어, 이재명 재판이 꼭, 꼭 필요하겠나 이런 어떤 분위기로 또 몰아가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검찰에서 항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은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죠. 유동규 하나 정도 빼고 나머지들은요, 전부 이재명에게 유리한 증언을 쏟아낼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뭐, 뭐 빼박입니다. 보나마나입니다, 이거는. 자, 그러나 정쟁으로서 그리고 정치적 어, 투쟁을 할 수 있는 여건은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대장동 비리 김만배 유동규 징역 팔 년, 어, 법원 어, 대장동 성남시 수뇌부가 주요 결정 뭐 등등 이런 게 이제 여기 헤드라인 올라와 있고요. 한동훈 이야기도 여기도 나와 있죠. 뭐, 어, 딴 거 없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했다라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또 하나, 어, 우파 유튜버와는 달리 그 제도권 언론에서는 그 뭐 국민의힘의 이제 주류의 목소리도 사실은 그렇지만 이 저 한동훈이라든가 뭐 뭐랄까 홍준표라든가 이런 사람들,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반기지 않는 인물들 아닙니까? 이 사람들 목소리를 별도로 이렇게 잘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장선에서 어 뭐 생각하면은 뭔가 이해되는 측면도 없지 않아 있긴 있죠. 어 저들은요, 어 특히 국민의힘을 마땅치 않게 보고, 보고 있는 조중동 같은 이런 어떤 언론에서는 어 어떤 대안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대안을. 어 소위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과 연결되어 있는 이 세력을 지금 인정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 이들을 밀어내고 새로운 어떤 대안을 세우려고 하는데, 그 대안이 한동훈일 가능성은 지금 봐서는 어, 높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지율 조사를 몇 번 해봤는데 대선 주자 지지율에서도 한동훈이 지금 많이 지금 처져 있고, 서울시장 이런 데도 이렇게 여론조사 돌려보면은 오세훈한테 많이 밀리잖아요. 한, 그 특히나 나경원한테도 많이 밀립니다. 그래서 지금 한동훈의 위상은 예전에 지지율이 좀 나올 때 당대표하고 어, 탄핵이 터지기 전까지 그때 그 위상하고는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언론도 이걸 알아요. 다만 지금 마땅한 인물이 없는 상황 속에서 뭐 한동훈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죠. 하면서 보여주고 이렇게 일부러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런데 너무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 없습니다. 근데 분명히 구국의 영웅은 한 번은 나올 겁니다. 누군가는 나올 거예요. 뭐 우병우 같은 사람이 또 정치할지도 모르고 한번 기다려 봐야 됩니다. 자, 어, 자, 아무튼 이게 지금 <laughs> 돌아가는 일인데 국민의힘이 이제 앞으로 어떤 반응을 보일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